우귀에기는 일본의 전통적인 요괴 중 하나로 주로 귀신이나 망령의 형태로 나타나는 존재입니다. 우귀는 그 모습이 매우 기괴하고 무서워 사람들에게 큰 공포를 안겨줍니다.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 작은 마을에서 한 젊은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남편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지만 남편이 전쟁에 나가게 되면서 그녀의 삶은 급격히 변했습니다. 남편은 전쟁에서 돌아오지 않았고 그녀는 그의 소식을 듣지 못한 채 외롭게 지내야 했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여인은 점점 남편에 대한 그리움과 슬픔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꿈속에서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은 자신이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며 언젠가 다시 만나기 위해서는 그녀가 자신의 곁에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꿈이 너무 생생했던 탓에 여인은 남편을 잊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여인은 매일 밤 남편을 기다리며 불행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중 그녀의 집 근처에서 우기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우기는 남편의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그 모습은 점점 변형되어 갔고 결국은 괴물 같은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그 순간 여인은 우기가 자신의 남편의 영혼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기는 그녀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나는 너의 슬픔을 먹고 자란다. 내가 계속 슬퍼할수록 나는 더 강해진다. 여인은 공포에 질려 도망치려 했지만 우기는 그녀를 붙잡고 그 슬픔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여인은 자신의 슬픔을 극복하지 못하고 우기의 희생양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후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전하며 우기는 슬픔과 그리움의 상징으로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옛날 일본의 한 외딴 마을에 카무이라는 요괴가 나타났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카무이는 날카로운 발톱과 고양이 같은 모습을 가진 요괴로 보통은 산속에서 살며 사람들을 괴롭히는 존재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 요괴는 빠른 속도로 이동하며 그 정체를 드러내기 전에 먼저 피해자의 주위를 맴돌곤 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남자가 친구들과 함께 숲속에서 캠핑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숲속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밤새도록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밤이 깊어지면서 그들은 이상한 소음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바람에 실려오는 소리와 함께 무언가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남자들은 처음엔 별로 신경 쓰지 않으려 했지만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그들의 캠프 근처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긴장하며 서로를 바라보았고 한 친구가 일어나서 소리의 원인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 순간 카무이가 나타났습니다. 날카로운 발톱으로 친구의 팔을 베었고 그 친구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다른 친구들이 그를 도우려 했지만 카무이는 빠르게 움직이며 그들을 하나씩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카무이는 그들의 두려움을 즐기는 듯한 웃음을 터뜨리며 잔인하게 그들을 괴롭혔습니다. 남자들은 필사적으로 도망치려 했지만 카무이는 그들의 시야에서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며 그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남자들 중 한 명이 넘어져서 카무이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카무이는 그에게 다가가며 너는 이제 나의 것이다 라고 속삭였습니다. 그 후 마을 사람들은 그 젊은 남자의 실종 소식을 듣게 되었고 카무이에 대한 두려움이 더욱 커졌습니다. 그 요괴는 이제 숲속의 공포로 남아 사람들을 유인하고 괴롭히는 존재로 전해졌습니다. 지금도 그 숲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돌고 있으며 누구도 그곳에 발을 들여놓지 않으려 합니다. 카무이는 여전히 그곳에서 길을 잃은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전설이 남아 있습니다. 로쿠로구비그로쇼는 일본의 전통적인 요괴 중 하나로 보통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다가 밤이 되면 목이 길어져서 늘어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요괴는 그 모습이 매우 무섭고 신비롭게 변하는데 주로 사람들을 놀라게 하거나 공포를 주기 위해 나타납니다. 무서운 이야기 중 하나는 로쿠로구비가 한 마을에 나타나 사람들을 괴롭혔다는 전설입니다. 이 요괴는 낮에는 평범한 여인으로 살아가며 마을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지만 밤이 되면 목이 길어져서 사람들의 집을 엿보거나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을 공포에 빠뜨리곤 했습니다. 어느 날 한 용감한 남자가 로쿠로구비의 정체를 밝혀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밤에 숨어서 지켜보았고 로쿠로구비가 자신의 목을 길게 늘려서 집을 엿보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그 순간 남자는 큰 소리로 외치며 로쿠로구비를 쫓아냈지만 요괴는 웃으며 사라졌습니다. 이후로도 마을 사람들은 밤마다 불안에 떨며 지내게 되었고 로쿠로구비는 여전히 그들의 곁에 숨어 있다고 전해집니다. 하카시의 저주. 옛날 한 작은 마을에 한 젊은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호기심이 많고 무서운 이야기나 전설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마을 근처에 있는 오래된 무덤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무덤은 전설에 따르면 하카시가 지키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하카시는 무덤을 불경스럽게 여기는 사람들을 처벌하는 존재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남자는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친구들과 함께 그 무덤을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친구들은 두려워했지만 그는 그들을 설득하여 무덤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밤에 몰래 무덤으로 가서 하카시의 존재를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무덤에 도착한 남자와 친구들은 음산한 분위기에 압도당했습니다. 고요한 밤, 그들은 무덤 앞에 앉아 하카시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남자는 친구들에게 장난으로 무덤을 더럽히는 행동을 하며 하카시가 나를 가미해보라 라고 외쳤습니다. 친구들은 그 행동을 말렸지만 남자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 순간 바람이 세차게 불어오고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남자는 순간적으로 두려움을 느꼈지만 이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장난을 쳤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무덤에서 검은 그림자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하카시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카시는 음산한 목소리로 여기서 나가라, 불경한 자들이여 라고 외쳤습니다. 남자는 두려움에 떨며 도망치려 했지만 하카시는 그를 붙잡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격렬해졌고 남자는 하카시가 자신에게 복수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친구들은 혼란스럽게 도망쳤지만 남자는 하카시의 힘에 의해 무덤으로 끌려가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남자는 다시는 마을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실종을 두려워하며 하카시의 저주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그 무덤은 더욱 두려운 장소로 알려지게 되었고 사람들은 그곳에 가까이 가는 것을 피했습니다. 지금도 그 무덤 근처에서는 하카시의 목소리가 들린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며 불경한 행동을 한 자들에게 복수할 것이라는 경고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하카시를 두려워하며 무덤을 소중히 여기는 것을 잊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하카시의 무서운 본성과 불경한 행동이 초래하는 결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덤과 조상의 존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주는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야마타노 오로치는 여덟 개의 머리와 여덟 개의 꼬리를 가진 거대한 뱀으로 매년 한 마을의 처녀를 제물로 바쳐야만 했습니다. 이로 인해 마을 사람들은 끔찍한 공포에 시달렸습니다. 한 번 마지막 제물로 선택된 소녀는 마을의 용감한 전사인 스사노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스사노오는 그녀를 구하기 위해 야마타노 오로치와 맞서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특별한 술을 만들어 여덟 개의 머리를 가진 뱀을 유혹했고 오로치는 술에 취해 잠들게 되었습니다. 그때 스사노오는 오로치의 각 머리를 베어내며 싸웠고 결국 모든 머리를 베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오로치의 죽음은 그 지역에 큰 재앙을 불러왔고 오로치의 피는 땅을 오염시켜 마을의 불행을 가져왔습니다. 전사 스사노오는 그 후 오로치의 꼬리에서 신비로운 검을 발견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전쟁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전투의 전설을 넘어 인간의 두려움과 싸움, 그리고 희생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야마타노 오로치의 존재는 일본의 문화 속에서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으며 그 공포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쿄우리 여우 요괴에 대한 무서운 이야기는 일본 전통 설화에서 자주 등장합니다. 한 가지 유명한 이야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우의 변신. 옛날 일본의 한 마을에 아름다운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우 친절하고 마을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사실 쿄우리였고 사람의 모습으로 변신해 마을에 살고 있던 것입니다. 어느 날 한 젊은 남자가 그녀에게 사랑에 빠졌습니다. 남자는 여인을 사랑하는 마음에 그녀에게 청혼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여인은 그의 마음을 받아들이지만 한 가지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내가 떠나기 전 나의 비밀을 절대 알아내지 마세요. 남자는 여인을 사랑하는 마음에 약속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남자는 그녀의 정체가 궁금해졌습니다. 결국 그는 친구에게 조언을 구했고 친구는 그에게 여인의 비밀을 알아보라고 권유했습니다. 하루 남자는 여인이 잠든 사이에 그녀의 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여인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여우의 털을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 여인의 비밀이 드러났고 남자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여인이 깨어났을 때 남자는 그녀에게 진실을 말했습니다. 그녀는 분노에 차서 남자에게 말했다. 내 비밀을 알아내다니 이제 너는 나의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녀는 다시 여우의 모습으로 변신했고 남자는 그녀의 저주로 인해 평생을 외롭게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남자를 불쌍하게 여겼지만 그가 여인의 비밀을 지키지 못한 대가로 고통받는 모습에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쿄우리의 변신과 비밀, 그리고 그것을 존중하지 않을 때 발생하는 재앙을 경고하는 전통적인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쿄우리는 아름다움 뒤에 감춰진 위험성을 상징하는 존재로 이처럼 사람들의 호기심이 가져올 수 있는 결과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이야기입니다.